안녕하세요. 엄마마음 북클럽 운영자입니다. 우선 엄마마음 북클럽에 참여해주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더욱 편리한 엄마마음 북클럽 참여를 위해 엄마마음 북클럽 도서뷰어 사용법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엄마마음 북클럽 웹사이트 접속. 매주 카톡으로 보내드린 링크로 미션 소개 게시물에 들어가서 도서 읽기 링크를 클릭하면 끝! 구글에서 엄마마음 북클럽을 검색해도 접속할 수 있어요. 두 번째, 해당 회차의 제목 클릭. 제목을 클릭하면 바로 도서 읽기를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페이지 넘기기. 엄마마음 북클럽 도서뷰어에서는 화면 우측을 누르면 다음 페이지로, 화면 좌측을 누르면 이전 페이지로 쉽게 넘어가요. 그리고 위아래, 좌우 스크롤을 통해 페이지를 넘길 수도 있는데 스크롤로 넘기는 것은 현재 원활하지 않아서 좌우 클릭을 통해 페이지를 넘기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네 번째, 끝까지 읽었을 경우 안내 메시지 확인하기. 도서뷰어에서 이번 주 도서 읽기를 완료했으면 안내 메시지가 나와요. 이 안내 메시지가 나오지 않으면 도서를 모두 읽지 않은 것으로 체크되니까 꼭 마지막에 나오는 안내 메시지를 확인해 주세요.